할아버지에게서 주신 금반지로 비교했지만 사실 우리가 이 생명과 우리 자신의 생명과 금반지를 비교할 수 없잖아요. 아무리 많은 금을 준다고 할지라도 내 생명을 거두어 간다면 아무도 동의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죽기 직전에 그 금반지의 한 주머니를 갖다 준다고 한들 그 금반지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소중한 내 생명 그리고 소중한 나의 영혼에 대한 관심이 거의 없이 이 세상에 쫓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는 우리 자신은 완전히 세상에 길들여져서 잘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거친 파고 속에서 내 자신이 살아남기 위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삶을 계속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는 그 사랑, 그 사랑에 대한 사모함이 계속 있습니다. 오래전에 유행한 이승철 가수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래간만에 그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노랫말 그 가사가 참 좋고 많이 1등을 했어요. TV에서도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은 그 아주머니들이 촛불을 들고 이렇게 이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 노래의 가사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아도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참으로 이 아름다운 말씀이고 시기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노래를 좋아하는 것은, 그 노래가 인기를 갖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사랑을 사모함이, 그러한 사랑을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노래를 사모합니다. 그 노래의 끝에 가보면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도 그대 웃어준다면 난 행복할 텐데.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난 슬퍼도 행복합니다. 예배 마치고 노래방 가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으로 가슴을 젖게 하는 그러한 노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본래의 내 자신을 회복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지금 내 자신이 세파에 묻혀서 살아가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그 아름다운 사랑에 대한 갈구함을 우리가 바라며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사랑은 요즘 젊은이들은 그래요. 만나서 100일 됐다고? 오빠 오늘 며칠째야? 선물 안 사줘? 이러한 사랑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그저 주는 거니까 바라만 보아도 그 좋은 사랑이 참된 그 마음으로 주는 사랑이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멋진 사랑과 또한 내 마음에 있는 그 사랑의 힘을 더 강화시켜서 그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내도록 해야 합니다. 근데 안타깝지만 우리의 마음속에 그러한 사랑을 살아낼 힘이 없어요. 지금 좀 제가 불러드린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도 없죠. 못 봤어요. 그런 사람 주변에 왼수만 다 있고 인간만 있지 그런 사람 저희 집에 뿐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그 사랑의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없어요. 그 사랑은 오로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 사랑을 받아야만 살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대해서 엘리야의 비유를 들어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엘리야 아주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그 아주 악한 왕이 있었어요. 아합 왕이라고. 오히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완전히 말씀에서 떠난 아칸보다 더 악한 그러한 왕이었고, 딱 거기에 맞게 그 부인이 있었는데 이세벨이라는 부인이 있었는데 그 여왕은 아주 그냥 그 뭡니까? 이 우상숭배에 아주 그냥 미쳐가지고 되는 게 없는 그러한 여자였어요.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자, 그 사람들이 묘하게 부부가 됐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끄시기 때문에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이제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참신이 누구인가를 내가 보여주겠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을 갈멜산 꼭대기로 다 모아라. 그리고 너희들이 믿는 바알신 제사장 선지자 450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 850명, 백성들 다 끌고 이 갈멜산 꼭대기로 와라. 갈멜산 아시죠? 안양에 저 위에 있는 거. 그 갈멜산 꼭대기로 다 모이라고 했어요. 12시에, 아니 아침 9시에 모여서 이제 진짜 누가 신인가를 보여주겠다. 하나님의 편은 누가 있습니까? 엘리야 선지자 한 명. 그러니까 850대 1로 이제 영적인 전투를 시작합니다. 방법은 이것입니다. 산 맨 꼭대기에다가 이렇게 제단을 쌓아놓고 많은 나무를 놓고 그 위에 송아지를 한 마리씩 잡아서 놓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제물을 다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불을 라이터불을 붙이지 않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제물을 다 태우는 것으로 이제 내기를 했어요. 그 대신 만약에 안 되면 다 죽는다. 그래서 시작했어요. 850대 1로 시작했는데 너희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먼저 해라 해서 바알신을 믿는 제사장들이 850명이 아침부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막 신을 부르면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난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야가 옆에서 보고 더 큰 소리로 불러라. 지금 하나님 너네 신은 지금 아마 외출 나간지도 모르겠다. 대답이 없지 않느냐. 잠자고 있는지 모르니까 더 크게 불러라. 그래가지고 성질을 돋구죠. 불이 내려오겠습니까? 아, 신이 없는데 불이 내려올 리가 없죠. 그래 마지막에 이제 저녁 때 돼가니까 다급해져서 그 사람들은 그 관습이 있어요. 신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칼이나 창으로 자기 몸을 막 자해를 합니다. 850명이. 그래서 피를 흘리면서 쇼를 했지만 결국 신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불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엘리야의 차례가 됐습니다. 엘리야는 혼자입니다. 특별한 이벤트를 보여줍니다. 네, 돌을 12개를 가지고 오라. 그래서 12개의 돌을 삥 둘러쌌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붙여준 그 야곱의 자식들을 이름을 따서 12개의 돌을 놓고 그 위에 나무를 놓고 그 위에 제물을 올렸습니다. 송아지를 한 마리 잡아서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양동이를 가져오라 해서 물 항아리를 4개를 가지고 와서 거기다가 가득 담아서 갖다가 위에다가 부어라. 다 부었습니다. 또 한 번 해라. 그래서 8번을 갖다가 이제 흥건하게 부었어요. 또 한 번 해라. 그러니까는 양동이를 12개를 갖다가 위에서 부었으니까 밑에 물이 흥건했겠죠. 그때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지금 하나님의 종인 것을 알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 일을 하나님께서 시켜서 하는 일인 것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두 번 했는데 그냥 불이 내려와서 온통 그 제단을 다 태우고 송아지까지 다 태우고 그 밑에 있는 돌도 태우고 흙도 태우고 물까지 다 핥아버렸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나와 있습니다. 대단한 승리였죠. 약속대로 엘리야가 850명을 전부 칼로 쳐서 죽였어요. 전부 쳐서 죽였는데 게임이 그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게 아합 왕이 보는 데서 그렇게 했었어요. 아합 왕이 이제 완전히 기가 죽어서 집에 가서 그 집에 있는 이세벨 그 여왕에게 그러한 사실을 얘기했어요. 그 이세벨 우상숭배 여왕이 화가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말했다. 엘리야, 너는 내일 똑같이 내가 목을 잘라주겠다 라고 겁을 잔뜩 줬어요. 그랬더니 놀래가지고 엘리야가 그때부터 도망을 가기 시작해가지고 광야로 사막으로 하루길을 도망가서 한 50km 도망가는 것 같아요. 너무 쓰러져서 로뎀나무 아래서 쓰러져서 이제 쉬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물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 먹는 상태. 하루길을 도망을 갔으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죽여주세요. 도저히 이제 할 만큼 했고 날 살 힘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물하고 떡을 가져왔습니다. 먹고 힘내라. 감기 걸리겠다. 그래서 다시 힘을 주셔서 40일을 걸어서 저기 호렙산으로 올라가서 굴에서 있습니다. 도망을 가 있죠. 도망을 가 있는 굴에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너 여기서 뭐하고 있니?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온 말씀이 그겁니다. 이제 저들이 선지자를 다 죽이고 말씀도 버리고 나까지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망 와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걱정하지 마라, 용기를 주셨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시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하나님의 대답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더라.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도 돌아다니고 예배 시간에도 듣고 그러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놨어요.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인 사람, 아닌 사람 다 따로 해놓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그 시간대로, 시간표대로 역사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주시고 걱정하지 말아라. 너는 다 죽었다고 했지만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을 남겨두었다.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인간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850도 엘리에서 단숨에 칼로 다 죽인 엘리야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 금방 놀래서 이렇게 도망을 다니고 죽여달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에 처하는 게 우리 연약한 인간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그만큼의 믿음도 되지 못하는데 현실 문제에 우리가 견디고 버텨낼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때만, 그분을 의지할 때만 이 세상을 살아내갈 힘이 생깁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튼튼히 담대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늘 내 믿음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나는 선택받은 백성이다. 하나님께서는 조금 전에 보셨듯이 나를 버리지 않는다. 그럴 수 없다라고 약속해 주셨다는 그 하나님에 대한 말씀의 약속에 대한 확신 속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만 우리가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실제 말씀대로 살았던 그 유명한 손양원 목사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대를 같이 살았죠. 우리 시대를 우리나라에서 작은 예수라고 하기도 하죠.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발로 그 애양원 교회라는 그 문둥 나환자촌의 교회로 자기 발로 찾아갔어요. 그 교회에서 평생을 봉사를 하게 되죠. 기록에 보면은 그 환자들의 그때 당시에는 약이 없었던 때죠. 치료가 안 되는데 사람의 침도 효과가 있다는 얘기도 있었고 해서 자기 손양원 목사님의 입으로 그 피고름을 빨아내는 일들이 있어서 거기에 있는 그 1200여 명의 환자들이 아버지처럼 예수처럼 모셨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신사참배 반대로 5년 동안 옥고를 치르기도 하지만 완전히 소망 속에서 이 세상을 살았던 분이었습니다. 그 여수에 가보면 지금도 있는데요. 그 여수에서 인근에 순천에 딸 하나하고 아들 둘을 유학을 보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6.25 전쟁이 시작된 50년, 1950년이었죠. 초창기에는 우리나라가 완전히 점령을 당하고 부산만 남아있을 때에 소위 고정 간첩이나 그런 사람들과 남북 이념 대립도 처음에 했습니다. 주민들 간에. 지금도 상당히 심하죠. 굉장히 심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 소위 반란군들에 의해서 두 아들이 죽게 되는데요. 셋이 살았을 때 그 막내 동희라는 그 여자 아이가 중학교 때 소풍을 가는 날이었어요. 하필이면. 오빠는 감지를 했는지 동희야, 동희야. 소풍 가래를 세 번이나 불러서 사탕도 주고 돈도 주어서 보냈어요. 소풍을 갔다 집에 와보니 온통 집안이 어지러져 있고 핏자국이 있었어요. 이미 두 형제는 끌려가서 죽임을 당한 후였었죠. 거기에서 살아나온 사람 얘기를 들어보면 그 소위 동신이라는 그러한 그 형제들한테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살려주겠다. 왜냐하면 그때 그 두 형제가 전국 기독학생연합회 임원이었나 하여튼 소속 학생들이었다고 해요.
예수를 믿지 않으면 살려주겠다고 했더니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서 너희들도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해서 결국은 수많은 구타를 당하고 총살당을 당했습니다. 그 반란군들이 거기 순천 일대 경찰서의 총도를 다 이미 빼갖고 전쟁을 소위 내란을 일으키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그걸 말리는 동생도 같이 그 자리에서 총살을 당했죠. 문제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손양원 목사님은 그랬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이제 그때 당시에 그렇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일주일 만에 그 반란이 진압이 됐어요. 약 일주일, 약 8일 만에 2600명을 죽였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그러나 일주일 만에 국군에 의해서 진압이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이제 다시 흥분한 국민 주민들에 의해서 그때 소위 반란군들은 공개 처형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안재선이라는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자녀들을 죽인 그러한 사람이 있었어요. 손양원 목사님은 그때 아마 주일이었는지 그 아들들을 죽인 그 원수를 죽이면 안 된다고 수소문해서 자기는 내 거라고 그거를 내 아들로 삼겠다고. 그래 여동생이 난리가 났어요. 어떻게 오빠들을 죽였는데 내가 저거를 오빠라고 하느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용서만 해주세요. 사정을 울면서 해도 손양원 목사님은 용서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다. 그래서 그 자녀들, 아니 그 소위 죽인 안재선 씨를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양아들로 삼으면서 이제 결국 그 양아들은 신학교를 나중에 졸업했고 목회자는 되지 못했다고 하지만 그분의 아들이 다시 목사가 되어서 지금 목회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도 그 후에 다 이제 나라가 점령당하니까 배를 타고 피난길에 올랐던 그때에 손양원 목사님의 자리까지 마련이 준비가 됐지만 어떻게 내가 저 환자들을 두고 가느냐고 당신들 먼저 가시라고 하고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들, 그 목사님과 같은 이 나라에서 같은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늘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성도들에게 어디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다가 주님을 만날 것인가? 범죄하지 말라. 기도하고 성경 읽어라. 책임을 게을리하면 나중에 주님을 만나기 두렵다. 인생에는 때가 있다. 그러니 그 때를 준비하고 오늘을 주님의 자녀로 충실하게 살아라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 인생에게는 누구에게나 때가 있습니다. 예외 없습니다. 풀이 마르고 그 아름다운 꽃들도 시들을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는 누구나 예외 없이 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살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손양원 목사님을 생각하며 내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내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하면 아름답게 사는 인생인지, 내 자신의 멋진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 한번 헤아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번뿐인 인생이고 내게 주신 맡겨주신 인생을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보셨듯이 우리의 믿음은 연약합니다. 850대 1을 이겼어도 우리는 금방 인간의 두려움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가 세상에 대한 관심은 잔뜩 많아도 하나님에 대한 관심은 없고 여전히 세상에 길들여져 살아갑니다. 여러분, 요즘 주변을 보십시오. 정치적인 일들 때문에 온통 마음을 빼앗기고 심지어는 박수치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전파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회유하면서 온통 세상이 어지럽기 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면서 정치 지도자들의 말은 일일이 외워서 다 분석해서 남에게 전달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자신을 그러한 이 세상의 진흙탕에서 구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깨끗하게 스스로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내가 새 옷 깨끗한 옷을 입으면 진흙탕에 들어가기 싫어지는 거예요. 내 마음을 고결하고 깨끗하게 성결하게 가지면 세상에 추악한 더러운 것과 죄악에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내 자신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기다리고 그분의 사랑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의 사랑을 이렇게 받았으면서도 어린아이처럼 그것이 무엇이 소중한지도 모르고 열어보지도 않고 이 세상을 즐기며 살아간다는 것은 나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도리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살아갈 길을 찾아야 합니다. 담대히 손양원 목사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손양원 목사님의 9가지 감사의 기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개 중에서 시간 관계상 몇 개만 골랐습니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나 같은 죄인의 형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이 나오게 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둘째, 허다한 많은 성도들 중에 어찌 이러한 보배들을 주께서 내게 맡겨주셨는지 그 점 또한 감사합니다. 삼남 삼녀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두 아들, 장자와 차자를 바치게 된 나의 축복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국에 유학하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이 안심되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일곱째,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덟째, 내 두 아들의 순교로 말미암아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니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아홉째, 역경 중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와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여전히 내 자신의 아름다움을 사랑함이 있고 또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대한 사모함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담대하게 이겨나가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이겨내지 못하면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세상에 우리가 빨려 들어가고 세상에 녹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 믿음을 곧게 지켜서 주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